엔씨소프트가 10일 2021년 1분기 실적 발표를 진행하고 이번 분기의 주요 실적과 게임별 매출 구성 등을 공개했습니다. 엔씨소프트의 2021년 1분기 매출은 5,125억 원으로 영업이익은 567억 원을 달성했습니다. 주요 작품인 리니지2M과 리니지 M 모두 감소하는 추세를 보였죠. 특히 국내 매출의 감소가 눈에 띕니다. 지난 대규모 업데이트 이후 국내 매출이 12% 감소했으며 대만, 북미, 유럽 지역에서는 매출이 증가했습니다. 1분기 엔씨소프트의 국내 매출 비중은 약 81% 정도입니다. 엔씨소프트는 이번 실적 발표를 통해 글로벌 시장으로의 진출과 콘솔 게임 등을 통한 경쟁력 강화를 발표했습니다. 또한 PC와 차세대 콘솔로 출시를 예정한 프로젝트 TL도 올 하반기 대규모 사내 테스트를 앞두고 있습니다. 엔씨소프트는 프로젝트 TL 이외 다수의 콘솔 게임을 개발 중에 있으며 장기적으로는 새로운 플랫폼에서도 성장의 기회를 찾고자 한다는 장기적인 계획도 동시에 밝혔습니다. 실적 발표 이후엔 Q&A가 진행됐으며 해당 인터뷰를 간략하게 정리해보았습니다. 블소2로 기대하는 매출 규모는 어떻게 되는가? 리니지 2M보다 사전에 오히려 좋은 성과를 내고 있다. 블소2는 타겟 스펙트럼을 넓게 가져간다고 말씀을 드렸다. 타겟층이 넓기 때문에 리니지 M을 플레이했던 사람들도 블소2에 관심을 주시는 분들이 많다. 과거 블레이드 앤 소울은 20대에서 30대 유저들이 많았지만 지금은 50대 유저들도 많다. 다수의 콘솔 게임을 개발 중이라 했는데 일정이나 간단한 설명 부탁드린다. 당연히 프로젝트 TL의 일정을 확정하는 것이 우선순위인 것 같다. 다른 프로젝트의 경우는 차세대 콘솔인 PS5와 엑스박스 시리즈 X를 구매자들이 전반적으로 갖추는 것에 2에서 3년이 걸릴 것 같다고 예상하고 있다. 한 가지 말씀드릴 수 있는 것은 콘솔 시장을 공략하는 과정에서 다양한 변화를 주면서 개발한다는 것이다. 리니지M의 이번 분기 매출 하락이 컸던 것 같다. 최근 있었던 불매 운동 때문인가? 리니지M은 이제 출시 5년차를 맞이하고 있다. 그래서 과거 모든 게임처럼 매출 감소는 일부 발생한다. 1분기 내내 관련한 노이즈가 있었고 우리도 관련한 영향을 확인한다. 트래픽 지표를 검토했는데 솔직히 말씀을 드리면 영향을 찾을 수는 없었다. 1분기 증가한 인건비 중에서 일회성으로 2분기에 감소되는 금액은 어느 정도인가? 인건비는 올해 관련 산업 전체가 전반적으로 재편되면서 IT 인력의 수급이 업계 전방위로 나타나고 있다. NC는 업계 최고의 처우를 유지하고 있기에 인건비가 올라가는 것은 기정사실화된 것이다. 올해 같은 경우는 과거보다는 더 많은 비율이 올라가는 두 자릿수의 증가는 확정적인 것 같다. 이러한 상승은 신작 출시로 인한 매출 증가로 상쇄할 수 있을 것으로 보고 있다. 블레이드 앤 소울 2 출시를 앞두고 마케팅 예산은 어느 정도를 잡아두었는지 궁금하다. 지난 1분기는 마케팅 비용이 창립 이래 가장 많은 분기다. 일본과 대만의 리니지 2M 출시, 트릭스터M 등 이렇게 3개의 프로덕트 런칭을 하기 위해 쏟아붓는 기간은 없었다. 2분기는 1분기보다는 낮은 금액이 지출될 예정이다.
이번 분기 인센티브에 들어간 금액은 어느 정도인가? 인센티브는 전분기 대비 480억 정도가 상승했는데 나머지 증가분은 전사 인센티브 증가분이라고 보시면 될 것 같다. 그 정도 인센티브는 항상 지급이 됐었다. 이후에는 안정화될 것이다. 앞서 언급한 두 자릿수 증가는 연말 기준이며 인건비는 이번 분기부터 안정화된다. 아이온2의 출시 일정은 어떻게 되나? 한국 런칭 일정에도 변화가 있는지 궁금하다. 재택 환경을 완벽하게 만들어서 생산성에 차이가 없는 환경을 만들고 싶기는 하지만 우리 회사의 폴리싱 단계는 굉장히 혹독한 편이다. 이를 재택 환경에서 하고는 있는데 필요 불가결하게 예상보다는 미뤄져 런칭을 하게 됐다. 따라서 아이온2 같은 경우는 확정을 짓기는 조금 이른 상태인 것 같다. 주요 신작에 대한 글로벌 출시, 그리고 확장 전략에 대해서 언급을 해달라. 과거에는 한국 고객의 취향을 세분화해서 게임을 내놓았다면 지금은 글로벌하게 MMO를 수용할 수 있는 고객군이 넓어졌다. 그렇기에 세분화시켜 접근하는 것이 맞는 것 같다는 판단을 했으며 글로벌 사용자가 수용할 수 있는 접근성과 BM을 가지고 개발 중이다. 누가 봐도 접근이 가능하고 플레이할 수 있는 게임으로 세분화하는 중이다. 블소2의 사전 캐릭터 생성 관련하여 서버별 수용 가능 인원은 어떻게 되나? 서버 숫자에 많은 의미를 두는 분들이 많더라. 수용 인원은 개발자가 파라미터를 어떻게 설정하느냐에 따라 달라진다. 그렇기에 서버 숫자가 몇 개인지에 의미는 두지 않으셨으면 한다. 단, 확실하게 말씀드릴 수 있는 것은 리니지 2M 대비 블레이드 앤 소울 2의 사전 캐릭터 생성 수가 많다는 점이다. 아이온2의 차별 포인트가 무엇인가? MMORPG의 대중화를 위해서 필요한 부분을 반영해서 개발하고 있다. 구체적으로 무엇인지를 질문 주시면 여기서는 말씀을 드리기는 어려운 면이 있다. MMORPG의 대중화가 쉬운 것 같지만 대중화를 시키면서 하드코어 게임과 같이 재무적인 성과를 내기는 어렵다. 트릭스터M의 기대감이 낮은데 내부적인 기대치와 과금은 어떻게 되나? 트릭스터M은 내부 기대치보다 높은 사전 예약과 성과를 달성하고 있었다. 당연히 언급드렸던 것처럼 그래픽이나 풍기는 분위기에서 알 수 있듯이 기존 게임 대비 20대나 여성 유저가 높게 나타나는 편임을 확인했다. 과금은 MMO 본연의 재미를 극대화하는 방향으로 설정을 하겠지만 정책을 하드코어와 같이 설정하지는 않을 것이다. 이젠 아이온2까지 포함하여 IP를 다 소진하게 된다. 향후 계획은? IP는 소진이 되는 개념이 아니라고 생각한다. 가치를 부여할 때 제품이 아니라 하나의 브랜드고 사용자의 신뢰를 주고 믿기 때문에 전략적 자산으로 다양하게 활용할 수 있다고 생각한다. 기존 IP도 다양한 접근, 대중성이나 글로벌화 등 수년 동안 다양한 방법으로 활용될 것이다. 이와 관련한 계획을 말씀드리는 자리가 있을 것이다. 그때까지 기다려달라.